일단 와가지고 부적이 이렇게 맞췄지.
어, 보살님. 아, 잘못했어요, 보살님. 잘못했어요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
자, 보살님, 그러면 이번에는요, 날씨 딱 맞추는 강력한 부적 하나 부탁해요. 신상으로다가 엣지 있게.
그럼 뭐 정성을 보여.
아, 정성, 정성, 정성을 열심히, 정성을.
야, 맹.
아, 아, 아. 저기.
자, 그러면 우리 맹신비가 날씨 안 틀리게 하는 강력한 신상 부적 하나 써보자. 어? 날씨 딱 날씨 딱딱 날씨 딱 날씨 딱딱 날씨가 딱 맞는 부적 줄게. 어? 인생 짝 인생 쫙쫙 인생 쫙 인생 쫙쫙 인생이 쫙 피는 부적이지.
쫙!
자, 얼른 준비해봐. 그 부더리 같아. 음. 아, 아, 근데 요 부적이라는 게 원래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어. 어? 근데 네 평생 부적은 며칠 있다가 나타나. 내가 놔준 그 달이 엄마가 얘기하지.
어, 그 부리부리 장동건.
그래, 그 남자가 네 평생 부적이니까 놓치지 말고 꽉 잡아.
내 보살님, 저기 사람 꽉 잡을게요.
그래.
꽉 잡아, 꽉 잡아, 장동건 꽉 잡아.
자, 그럼 한번 써보자.
알았어!
부적은 소름 팍팍, 네 인생 대박 팍팍.
이 부적 한 장이면 만사, 오케이.
부적은 소름 팍팍, 네 인생 대박 팍팍.
우리, 우리 보살님 끝내줘요.
끝냈다. 김양아, 오늘 점심에 탕수육 먹자.
맹신비 날씨, 오늘은 맑음. 고민팍, 고민팍팍, 고민팍, 고민팍팍, 팍, 팍.